남의, 왜 남의 양심은 부정합니까? 내 양심만 양심입니까? 남의, 남의 마음을 통해서도 표현되는 양심 다 배워야 돼요. 어제 제가 그 구절 읽어드렸는데 맹자에 나옵니다. 위대한 동양의 전설적인 성인군주가 있어요. 양심의 달인이면서 임금까지 했던 분, 순임금이라고 공자가 제일 존경했던 분 중에 하나예요. 맹자가 이렇게 해요. 순임금이 순임금이 된 데는 딱 하나의 비결이 있었다. 뭐냐? 남의 선함을 보면 바로 배우, 배워버린다. 꼬맹이, 세 살 아이라도요. 내 양심보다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예요. 전체 양심이 순임금보다 나을, 평균치가 나을 분은 없었겠죠. 그 당시. 그런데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 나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양심을 잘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경험치가 다르. 그러니까 세 살 아이라도 나보다 더 양심적인 행보를 하는 모습을 보면 바로 배워버린다는 거예요. 순임금. 다 배워버립니다. 제일 무서워요. 배워버리면 그걸 맹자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힘들게 밭 갈다가 발탁돼가지고 천자까지 된 양반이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밭을 갈면요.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양심적이 돼요. 바닷가 가서 물고기를 잡으면 그 동네 사람들이 물고기 치수를 안 속이고 다 양심적이 돼요. 또 어디 들어가가지고 도자기를 구우면 도자기, 그 마을 도자기 치수가 정확해져요. 그래서 이 양반이 일 년 있으면 마을이 형성되고 이 년 있으면 그 동네에 읍이 형성되고 삼 년 있으면 도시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그 당시 천자의 요임금이 듣고 불러다가 사위 삼고 권력을 줘봅니다. 이거 엄청난 도박을 한 거예요. 요임금이. 진짜 양심적인가 보려고 가짜인지 진짜인지 보려고요. 그, 그때도 모르는 거예요. 요임금도 성인군주 소리 듣습니다만 모르니까 자기 딸들을 결혼시켜서 천자의 사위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러면 애가 어떻게 오만해지나 보려고요. 근데 늘 한결같이 겸손하게 똑같이 해서 결국 마지막에 천자까지 주고 끝납니다. 근데 맹자가 그 밭 갈다가 천자 될 때까지 순임금은 한결같이 사기종인, 자신을 버리고 항상 남의 선함이 있으면 다 배워버렸다. 그래서 맹자가 그래서 순임금이 된 거고 순임금의 위대한 점은 남한테 선을 배운 거고 그게 다른 말로 맹자가 더 한번 풀어줘요. 남과 더불어 선을 하는 거다. 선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남과 함께 하는 겁니다. 제가 양심 전문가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제가 양심 전문가입니다. 이십 년간 양심 파보셨어요? 저만한 양심 아니시겠죠? 제가 지금부터 하는 거 따라오세요. 그러면 이거 엉터리라는. 진짜 양심 전문가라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숨어있는 양심까지 꺼냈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저보다 양심적으로 더 나은 부분이 있으면 부추겨서 더 드러내게 만들고 비양심적인 부분이 있으면 감추, 덜 드러나게 만들 수 있어야 양심 전문가입니다. 양심 전문가라는 거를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양심 전문가가 이 땅에 필요하다고 제가 주장하냐면요. 그런 분이 저기 와서 가가지고 지키고 있으면 우리 욕심 많은 한국의 재능 많은 그런 머리 좋은 사람들도 자꾸 욕심 덜 부리게 되고 양심을 쓰게 돼요. 리더가 그러니까 맞추다가 보면 또 리더는요, 그냥 억지로 그거를 강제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가끔씩 욕심꾼들도 양심 부릴 때 있죠. 엄청 칭찬해서 하게 만들어요. 자꾸 하고 싶게 만들어요. 여러분 자녀 키울 때 자녀가 구십구 번 잘못하다가 한 번 잘하면 그거 칭찬해 줘야 됩니다. 야, 너 양심 잘하네. 그럼 이 친구가 또 칭찬받고 싶어서 또 양심합니다. 그러면서 복돋아가는 게 양심 경영자예요. 이렇게 경영해가는 리더를 못 만나면 한국인들은 자기 재능을 다 엄한 데 써요. 소모적인 데 써요. 자기 하나 돋보이게 하려다 다 망치는 데 쓴다고요. 근데 양심 전문가를 만나면 내 재능이 전체에 기여한다는 걸 확인하게 되고 그럴 때는요, 이제 보람이 있게 됩니다. 재능들을 모아서 쓰니까 한 사람 재능 갖고 쓰는 것보다 엄청난 일을 하게 돼요. 그런 리더가 동양에서, 우리 조선에서 누가 있었냐면 세종이 그랬어요. 세종 전기 보세요. 세종이 순임금 하듯이 했어요. 항상 다른 사람들 인정해주고 다른 사람 말 맞으면 맞다고 하고 세종에 항상 반대만 하는 사람도 그 말 맞으면 맞다고 해줘요. 그러니까 그 세종 평생 세종 반대만 하다가 죽은 신하가 있어요. 근데 그 신하들 세종이 한 번도 내치질 않아요. 꼭 데리고 있어요. 왜냐? 그 사람 말을 들어야 내 정책이 지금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가 나오거든요. 그 사람마저도 끌어다 써요. 그 사람이 죽을 때 내, 나는 정말 훌륭한 임금을 만나서 내 얘기 다 했고 내 얘기에 대해서 항상 반응해 주셨던 그 임금 때문에 행복하게 살다 간다 하고 죽었다. 이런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조선왕조 오백 년 쓴 그 유명한 작가분이 티비에 나와서 예전에 쭉 얘기하시다가 세종실록만 보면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비현실적이라는 거예요. 성인이, 성인이 지금 정치를 하고 있지 보인다는 거예요. 그 다른 실록을 보면 참 인간들끼리 정치하고 있지가 보이는데 세종실록만 읽으면 이거 뭐야? 뭐 이상적인 얘기를 써놓은 것 같다는 거죠. 그런 임금이 나오면 우리 민족은요, 그때 세계적으로 발명품 제일 많이 나온 나라였습니다. 그, 시, 그 세기에. 저, 이건 과학사에 나와요. 우리나라 할 수 있다니까요. 지금 재능 넘쳐나요. 리더가 없어서 힘든 거예요. 리더만 찾으면 되는데 리더를 어떤 리더를 찾아야 할지 지금 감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심 전문가는 쉽게 허용할 수가 없어요. 논어에 보면 실제로 그럽니다. 공자님한테 누가 누구는 인자합니까? 아, 그분은 뭐를 잘하는 분이죠. 인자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누구 왕은요? 아, 그 왕은 뭘 잘했죠. 그런데 인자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도 쉽게 양심에 있어서는 허용해 주지 않아요. 왜냐? 모르니까. 전 딱히 그런 뭐 전문성이 떨어지는 분야는 항상 그 전문가와 상의해서 해결하고 저는 살아오면서 그 전문가가 양심적인지 아닌지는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저한테 앞, 제 앞에서 아무리 현란한 정보를 얘기해도요. 전 들으면 알아요. 자기 정보를 주체하고 있는 사람인지 못하고 있는 사람인지, 그 지금 자명하지 않은 정보를 얘기, 섞어서 얘기하고 있는지 자명한 얘기만 하고 있는지 들으면 다 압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대강은 나와요.
근데 아주 이제 잘 속이는 사람들도 있어서 확답은 못합니다만 대강은 나옵니다. 몇 번 더 실험해 보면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데 그런 그 안 속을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분야라도 전 얘기 들으면 아, 이분은 믿으면 되겠다, 안 되겠다. 요 부분은 떼고 들어야겠다. 왜 아냐? 말이 과해지기 시작해요. 사람은요, 자기가 아는 자명한 얘기할 때는 반짝반짝거립니다. 자명하지 않은 얘기할 때는요, 달라져요. 기운이 확 달라져요. 자, 찜찜하거든요. <laughs> 찜찜함이 온몸으로 표현돼요. 자기도 모르게. 그걸 보면은 저는 이 사람은 믿을, 믿을 수 있다, 없다 이런 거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거는 알아야 돼요. 그, 그걸 알면 예전에 어른들이 조광조, 조광조 그런 분들도요, 선, 그 임금한테 간할 때 임금이 군자만 알아보면 끝납니다. 군자를 어떻게 알아보냐? 임금이 군자면 됩니다. 어려워지죠. <laughs> 왜냐? 임금이 진짜 양심을 좋아하지 않는데 양심 오타쿠를 어떻게 알아봐요? 근데 저는 제가 양심 오타쿠잖아요. 진짜 양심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압니다. 진짜 순수하게 양심을 좋아하는지, 양심을 좋아, 오타, 양심 오타쿠라는 양심 전문가라는 이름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명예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조금 건드려 보면 바로 나옵니다. 명예욕이 센 사람은요, 그 이름이, 이름을 잃는 거 아주 싫어요. 내가 양심을 모를지언정 그 명예를 잃는다는 거 못 견딥니다. 또 권력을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양심을 안 지킬지언정 권력을 못 얻는다는 것은 못, 못 견딥니다. 근데 진짜 양심 좋아하는 사람은 명예나 권력, 돈을 잃어도 좋아합니다. 양심을 얻었다는 걸로 만족해. 그러니까 진짜 오타쿠인지만 아시면 돼요. 티비 화성인 바이러스 이런 데 오타쿠들 많이 나오지 않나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요, 돈 그런 거 안 아껴요. 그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강아지 키우는 오타쿠, 사료를 일억 원어치 사주고요. 자기는 베란다에서 쪽잠 자요. 괜찮냐고. 행복하대요. 이렇게 살 수 있어서. 자, 이 사람한테 돈이고 뭐고 다 의미가 없어요. 돈, 편안한 잠 다 의미가 없어요. 즉 일신의 안락함, 돈, 뭐 이런 명예 의미가 없어요. 나는 저 강아지 키우는 데서 오는 그 자기 만족이 제일 크다는 거죠. 그거 있는지 없는지는 조금 건드려보면 알아요. 아마 며칠 쪽, 쪽잠 자다가 못, 이렇게 못 살겠다 하고 나옵니다. 그런 걸 관찰해 보면요. 이 사람이 양심 좋아하는지 아닌지는 시간만 두고 관찰해 보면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모른다. 그러면 그건 리더 잘못이라는 거예요. 그걸 모른다 하면 리더 잘못입니다. 리더가 그 군자인지 소인인지 못 알아보고 정치를 맡겼다. 어떤 권한을 줬다. 그럼 산으로 가는 거죠. 공범이든가 사기당했든가 공범이든가 아무튼 국민은 피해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 이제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상식으로 그냥 별 얘기는 아니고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저는 다른 전문성 없지만 양심 전문성은 제 자신이에요. 전 세계 뭐 어디 가도 전 자신합니다. 어떤 철학자 뭐 누가 해도 양심에 있어서는 내가 팟지 하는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문성을 살려서 아무튼 이 나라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것뿐입니다. 최근에 세계 인문학 포럼에서 세계 인문학 포럼에서 고려대 그 불문과 교수님이 제 철학을 가지고 발표하셨더라고요. 이건 영광입니다, 사실. 세계 인문학 포럼, 세계 석학들 모이는 데서, 인문학자들 모이는 데서 윤홍식의 양심 철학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어요. 말도 안 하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논문을 나중에 저한테 보내오셨어요. 논문을 봤더니 논문으로 쓰여 있는 거고 제 유튜브 강의가 다 요약돼 있어요. 책과. 내용이 너무 좋아서 교재로 쓰려고 제가 공유해도 될까요 했더니까 아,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 고맙죠 해서 제가 학당에 공유 걸어놨습니다. 제 유튜브를 다 요약해 놓으셨더라고요. 각주가 다 유튜브예요. 참고문헌이 제 유튜브예요. 황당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자신한다니까. 제 그분이 결, 결론이 윤홍, 원효랑 저를 비교하면서 윤홍식의 양심 철학과 양심선, 육바라밀 선이라는 것이 앞으로 인류에게 아주 도움이 될 거다. 그럼 그거를 그럼 제가 논문을 안 썼더니 누가 써주더라고요. 좋지 않습니까? 왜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좀 학자라는 분들이 저한테, 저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저를 누가 학계에서 소개하니까 논문도 안 쓴 사람은 나 안 믿는다 막 뭐라고 했대요. 근데 논문을 제가 쓸 수는 없잖아요. 저는 유튜브 한 편이 제 논문이에요. 거기에 저는 증거까지 다 제시하고 기존에 없는 학설을 주장하기 때문에 오 년간 거의 사실은 매주 한 편씩의 논문을 발표한 기분인데 학계에서 인정되는 스타일로 안 썼다고 아니라고 하면은 아, 저도 뭐 더 시간을 내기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고려대 명예교수님이 써주셨어요. 그러니까 논문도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이 논문 가지고 저는 국가 경영할 때 한번 써보겠다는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저는 누구를 조질 거냐? 공무원들이요. 공사 공무원들. 저 말단까지 양심 지킴이로서 다 각성시킬 겁니다. 못 받아들이신다 그러면 뭐 견디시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양심 성찰을 저 말단까지 하는 그 조직. 아, 사기업은 건들 수 없잖아요. 공기업에서 공, 공적 조직에서 하자는 거죠. 만약 저를 뽑으면 이 서비스가 나갑니다. 저를 뽑으면 이 서비스가 나가요. 말씀드릴 수 있죠, 뭐. 서비스 얘기 다 해드려야 돼요. 계약하기 전에 말씀드려야죠. 단 저희 업체랑 계약 안 하시면 이 엄청난 서비스를 맛보시지 못할 거라는 거. 그래서 저희랑 계약만 하시면 말단 공무원까지 양심으로 싹 통일시켜 놓겠습니다. 그래서 복지부동 그런 거 없습니다. 복지부동 하다가 그대로 이렇게 엎드린 채로 끌려 나가실 겁니다. 양심을 지킨다 하는 게 무장대상. 인성으로 뽑을 거예요. 인재들을 인성으로 뽑을 거예요. 공무원들이 뭐 그렇게 머리가 그렇게 좋아야 돼요. 우리 국민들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좋기 때문에 딱 봐서 아주 정말 하자 있겠다 정도 아니면요. 다 머리 좋아요. 인성을 봐야 돼요. 인성만 보고요. 공무원들은 특히 주인인 국민이 못 본단 말이에요. 직접 감시를 못 한단 말이에요. 사기업들은 회장님이 어떤 식으로든 감시하겠지만 국민이 감시를 안 할 때, 남이 안 볼 때 양심 지킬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추지 못했으면 공무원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공무원들이 양심 조직으로 거듭나면 이 나라 사는 거. 이 공무원 그리고 공적 조직을 보면서 사기업들은 배우라고 하면, 제가 이번에 박근혜 최순실 사건 보면서 엄청난 걸 배웠어요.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엄청나구나 하는 걸 배웠어요. 대통령의 힘이 엄청나구나. 대기업들이 저렇게 절절매는구나. 저렇게 쓰지 말고 저 힘을 양심적으로, 압력도 아니죠. 뭐 양심하자고. 그러면 여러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삼성이. 전 직원들 양심 노트 그날도 들고 다닙니다. 이해되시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지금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도요, 희망은 있다는 겁니다. 좋게 쓰면요, 얼마든지 좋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양심 문화를 나라가 나서서 보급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봤다는 거죠. 폐악질도 할 수 있지만 그 힘을 가지고 좋은 데 쓰면 엄청난 일도 지금 당장 변혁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양심 노트 저는 실험, 저희는 지금 오 년간의 양심 노트 쓰게 한 실험기가 있어요. 국민들 쓰면 어떤 반응 나온다는 거 단계적으로 나옵니다. 유치원생도 쓰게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그 경험을 가지고 국민들하고 공유하면서 이, 이 사회 전반이 양심 이 문화로 세팅되게 도울 겁니다. 그러고 나면 이게 돌아가는 길 같죠? 우리나라는 엄청난 문화 강국이 되게 돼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그 양심 배우러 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여기서 백수로 노실 게 아니라 전 세계 나가서 양심 마스터로 가서 활동하세요. 남 가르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삽니까? 가서 좀 가르치세요. 태권도 마스터들이요, 전 세계 나가서 얼마나 존경받는지 아십니까? 가능해요. 이게 다, 다 저는 가능한 얘기입니다. 태권도 마스터들이 그렇게 존경받는다. 즉 우리 문화가 제대로 된 것만 나가면 전 세계 어디 가서도 대접받고 우리 국민이 도를 펼 수도 있다. 양심을 펼 수도 있다는 거를 저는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양심 노트라는 게 보급되기만 하면 이 양심 노트를 가지고 서양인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는 멘토들만 길러지면 이건 실업 문제까지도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예, 마치겠습니다. 예.